열방 선교교회 목회자님들 또 성도님들 이렇게 처음 발걸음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반갑고 사랑합니다.
아멘.
저는 안산에서 베냐민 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순범 목사입니다. 네, 열방 선교교회를 오늘 처음 방문했는데 이렇게 많은 목사님들이 마지막 재림 예수를 기다리며 또 사명을 감당하고자 이렇게 힘을 모으고 한 뜻으로 모인 것을 보고 참 감동을 받습니다. 오늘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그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신 이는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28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받을 복, 몸의 구속입니다. 저는 지금 안산에서 계시록을 강의하고 있는 목사인데요. 우리가 받은 복과 앞으로 받을 복에 대해서 오늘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은 창세기에서 구원 계획과 영혼 구원과 몸의 구속을 창세기에서 전체를 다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 끝장까지가 하나님의 구속사의 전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쭉 가면서 창세기를 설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또 망해버린 아담이 아브라함으로 출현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삭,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삭을 통해서 선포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어버린 우리를 살려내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게 이삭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이삭의 약속이 야곱의 도와 야곱의 삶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에덴, 빼앗겨버렸던 영생의 나라, 그 영생의 나라를 야곱의 도와 야곱의 삶을 통해서 회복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창세기 전체가 성경 전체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창세기를 설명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영혼이 죽어버렸잖아요. 몸은 한시적인 삶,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지만 영혼은 죽어버린 영혼. 그래서 몸의 부끄러움을 깨닫게 되고 무화과 나무로 치마를 해 입었는데 무화과 나무로 해 입은 치마는 하루 해를 못 넘기는 거예요. 말라서 부서져 버리는 것이죠. 영 죽을 우리 몸을 상징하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가죽 치마를 해 입힌 것은 우리를 살리려는 그 하나님의 원대한 뜻을 그리스도를 잡아 그 피를 쏟고 그 가죽으로 아담에게 치마를 해 입힌 것은 장차 보낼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십자가의 강도를 보면 두 주님이 달리실 때 양쪽에 강도가 있는데 둘 다 주님을 비방했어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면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도 살고 우리도 좀 살려주지. 왜 이렇게 처참하게 십자가에 달렸느냐? 너 가짜지 않느냐? 그렇게 비방했지만 한 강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주님을 알아본 거예요. 우리는 간음하고 도적질하고 살인하고 마땅히 죽을 죄를 졌지만, 선악과를 따먹고 죽을 죄를 졌지만, 당신은 이 땅에서 본 역사적 기록이 죽은 자를 살리고 병자를 치료하고 문둥병자를 고치고 나병 환자를 고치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린 것밖에 없는데 어찌하여 처참한 십자가에 달렸느냐? 당신은 내가 보니 우리 메시아가 틀림없는데 당신의 나라에 갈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러니까 주님이 내가 올라가서 너의 행적을 좀 계산해보고 너를 구원해주마 한 것이 아니잖아요. 오늘 당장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면 우리 죽은 영혼은 값없이 선물로 살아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큰 사랑이에요. 그러나 그것은 영혼 구원 받은 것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영혼 구원 받은 사람이 지금 다 여기에 있으니까 예수를 믿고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몸은 어때요? 병들 몸, 썩을 몸, 아플 몸, 죽을 몸이에요. 믿지 않는 자나 믿는 자나 우리의 영혼은 살아서 우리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낙원으로 직행하는 천국 시민권을 따놓았지만 우리의 몸은 믿지 않는 자나 아담의 죄성을 타고난 그대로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린다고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영혼 구원받은 우리가 장차 양자될 것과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내 말이 아니라 성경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영혼 구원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받는 거야. 그러나 몸의 구속은 앞으로 이루어질 소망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무엇으로 몸의 구속을 얻겠어요? 그것은 감람유로 얻는 거예요.
감람년은 우리의 피를 쏟고 우리의 기름과 땀을 짜내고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모두 합하여 예수를 믿지 않는 자에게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어라. 그것이 영혼 구원을 하는 길이요. 예수를 믿는 교회들에게는 재림 예수님을 맞이할 신부로서의 자격을 갖추고 너 자신의 각을 떠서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고 이제부터 나머지의 삶을 그리스도 예수 빛을 증거하다 죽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우리한테 감람이 날아가고 빛의 사명이 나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말로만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영혼 구원 받은 걸로 다 되어버렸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신학교에서부터 가르치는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우리 신학교의 역사를 보면 장로교 신학교가 지금 장로교, 감리교 다 마찬가지죠. 이 개신교 세계대회를 니케회에서 하고 대요리 문답, 소요리 문답을 기본 틀로 정해서 성경학자들이 장로교 교리를 만들고 교법을 만들어서 그 교리와 교법이 기록된 성경 말씀 위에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장로교에서 헌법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조금 벗어나면 이단 취급해버리고 장로교에서 내리는 그 명령이 바로 동네 동네 교회에 바로 그게 생명수와 같이 틀로 딱 짜서 맥혀버리고, 성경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깨달을 수 있어요.
아멘.
저희 아들도 한양대 박사인데 지금 교회에 다니면서 저한테 그래요. 아빠, 공학적인 문제나 이 로봇 수술 로봇 같은 것은 1년만 공부하면 거의 다 해법을 찾아버리는데 성경만큼은 도대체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이것은 세상 피조물들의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세상 지식으로는 풀어질 수가 없는 문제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모하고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열어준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겸손해져야 돼요. 되지 못하고 된 줄 아는 저부터가 어리석은 인간.
총회를 열어놓고 부흥회를 해보면 목사라는 작자들이 순서를 좀 시원찮은 게 늦으면 내가 지금 목회 경력이 몇 년인데 나보고 그걸 하라고 하면 오지도 않아. 순서 안 늦으면 오지도 않아. 그게 무슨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하는 일이에요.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데 서로 어깨동무하고 위로해주고 사랑해주고 눈물을 같이 흘려줘야지.
아멘.
순서 안 늦으면 오지도 않고 그런 목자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그런 회칠한 무덤들이 나 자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몸의 구속을 지금 이루라고 사도 바울이 내가 된 것도 아니요 얻었다 함도 아니다. 나는 앞으로 썩어지고 병들고 후패하고 없어질 이 몸이 변화된 몸으로 주님은 하나님 품속에서 오신 친자요, 나는 피조물인 양자로서 하나님 오른편에는 예수님, 하나님 왼편에는 내가 들어가 천국의 호적을 올리고, 천국의 호적을 올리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우리가 한 가족이 되는 게 천국 혼인잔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머지 인생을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릴 때 수풀에 걸려있는 수염소가 있었어요. 그 수염소는 빼어날 숫자 뿔이 있는 염소예요. 우리는 누가 조금만 얘기하면 들이받아. 아무리 목사라도 얼굴에다 침 한번 뱉어봐. 바로 네가 뭔데 그렇게 나갑니다. 우리는 뿔이 있는 염소예요. 그러나 이삭이 드려질 때 빼어난 염소, 수염소, 염소는 염소지만 말씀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그 수염소는 이삭 대신에 아버지께 드려지는 제물이 됐어요. 우리들 자신이 제물이 돼야 돼요. 나머지 인생을 복음을 위해서, 다시 오실 재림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내 인생 자체를 아버지께 드리는 인생이 돼야 돼요. 근데 우리가 조금만 서운하면, 어저께 금요일날 우리 교회에서 계시록 강의하는데 어떤 목사가 와서 자기 순서 시원찮은 거 늦었다고 아 왔다 그냥 가버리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참 가슴이 아파서, 우리가 그러고도 주님의 제자라 사명자라고 할 수 있느냐? 사명자는 자기 생명을 주님께 드리는 자가 사명자예요. 죽을 석자 생명명자예요. 오늘 말씀을 봅시다. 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영혼구원 받는 것은 하나님의 전폭적인 은혜, 강권적 은혜예요. 다 죽어버린 너희를, 죽은 자가 무슨 할 말이 있어? 죽은 자가 어떻게 스스로 살아? 그것은 창조주만이 살릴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값없이 살려놨어. 그러면 조건부야. 산자의 하나님이니까 네 영혼을 내가 살려놨으니 네 죽어질 이 육신을 영원한 생명으로 바꾸려면 내가 너를 한번 지켜보자 그 말이에요. 나머지 삶을 어떻게 사는지. 오늘 우리의 삶이 오늘 밤에 자다가 하나님이 오라시면 가야 돼. 내일 하루 낮에 살다가 교통사고 나서 갈지 몰라. 우리는 아무도 몰라. 그러나 주님 앞에 섰을 때, 인생의 성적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의 의로운 행동과 악한 행동을 하나 빼서 계산해보고 남는 대로 심판하겠다. 그러면 우리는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자신할 수 있어요? 내가 의인이라고 자신할 수 있어요? 두려운 하나님이야. 공의의 하나님. 네가 행한 대로 갚아주마. 우리가 삼손과 델릴라를 보면요, 삼손이 사자 입을 찢어낼 정도로 하나님께서 권세와 능력을 줬어요. 그러나 그 삼손이 자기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고 델릴라의 유혹에 빠져, 세상 돈의 유혹, 권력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을 등한시하니까 두 눈을 하나님이 거짓 영들을 세상 사람에게 붙여 두 눈을 뽑아버려. 맷돌을 어깨에 메고 갈게 만들어 눈이 빠진 상태에서, 그게 삼손이요. 삼손은 사명자입니다. 그러나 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세상 권력과 돈에 눈이 멀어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 그 너의 눈을 빼버린다고 했으니 우리는 지금 이 시간 무엇을 생각해요? 우리 스스로가 우리 마음속에 나의 눈을 우리가 뽑아야 돼. 세상을 사랑하는 눈, 돈을 사랑하는 눈, 명예를 사랑하는 눈. 이 눈을 뽑지 않고는 하나님의 의롭다 함을 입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하늘로서 온 메시아요, 내가 너희를 살리러 왔다. 세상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왔다고 말을 전해도 믿지를 않는 거야. 학교도 안 다닌 무식한 놈이 목수의 아들이 네가 무슨 메시아냐고 믿지도 않아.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였어. 그 말을 듣고 배운 이스라엘 율법을 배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장에 모여 강도는 풀어주고 예수를 못 박아라 했다 그 말이에요. 그 사실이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 지금 목사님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가 누구냐고 가르치는 성경의 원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집에 있든지 나가든지 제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치라고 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빛이에요. 어두운 세상에 빛이 왔다 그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돼요? 예수 그리스도 빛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빛의 자녀가 되는 거야. 저는 지금 저기 신학을 내가 55살에 시작해서 제가 올해 환갑이에요. 몇 년 안 됐어요. 목사 안수 받은 지. 그러나 이 받은 구원밖에 모르고 받은 구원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목사들이. 그래서 계시록 얘기하면 나는 너무너무 안수집사로 있을 때 궁금한 거야. 새 하늘 새 땅이 있고 천년 왕국이 있고 왕 같은 제사장 나라가 있고 영원 무궁한 세계가 있는데 그 나라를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목사님한테 내가 순복음 성락교회 엄기호 목사님한테 20년 거기서 양육받았어요. 근데 대답을 못하는 거야. 계시록 잘못 풀면 이단 돼. 그거 알 필요 없어. 예수의 피, 그거면 다 끝나.
그래요? 영혼 구원 받은 걸로 다 끝나는 거야? 그건 전반전에 불과한 거야. 후반전도 있고 로스탄도 있어. 계시록이 그냥 부록으로 뒤에 붙어있는 게 아니야. 이미 처음부터 성경은 종말을 고하고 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죽음을 예고하고 있다. 우리의 구원, 몸의 구속과 영혼 구원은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 우리가 받는 심판이 진짜 구원이 거기서 확정되는 거예요. 근데 한 번 받은 구원이 다 됐다고 얘기하면 그거는 아무리 목사라도 저짝 동네 가야 돼. 진짜요. 우리는 말씀 속에 있는 진리를 캐내야 돼. 드러난 진주, 값진 진주는 나타난 초림 예수님이요, 밭에 감추인 보화는 맘만 파고 덮어놓고 가서 자기 전 재산을 팔아 금을 사는 게 아니라 밭을 사버리는 거야. 즉 말해서 세상을 상대로 내 자신이 하나님의 사명자로 종으로 일생을 바치는 거야. 밭에 감추인 보화는 얼마나 큰지 몰라. 그건 아직 공개되지 않았어. 그게 심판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우리가 받을 감추어진 보화, 받을 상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 나라. 주님이 만왕의 왕, 왕 중의 왕으로 오시고 우리는 분봉왕으로 너희 행한 대로 몇 골 몇 골 나누어서 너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겠다. 그 말씀의 핵심을 붙들어야 돼요. 제가 20분 설교밖에 안 되는데 참 할 말은 많지만 제가 이 감추어진 말씀을 설명할 기회가 또 오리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다 됐으므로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날, 밝은 날, 건강한 날, 행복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생명을 보존하여 이 땅에 살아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열방 선교교회 김성수 목사님께서 이렇게 모든 목사님들을 모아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고 아버지 하나님 썩어가는 이 세상에 어두워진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 모아주셨사오니 말씀에 감추어진 그 뜻을 온전히 알아 하나님의 온전한 사명대로 아버지께 드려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다시 오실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위로 교통하심이 열방전파교회 세계선교복지 선교방송 화요일 예배에 함께 하시어 찬송과 영광을 드린 사명의 종들 머리에와 그 가정과 자녀들 위해와 성신교회에와 저 강원도 산불로 피해를 당한 도민들 위해와 한반도에 핵이 없는 완전한 비핵화, 평화와 복음으로 통일되는 역사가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